어이씨, 잘 탄다. <laughs> 따뜻하다, 그치? 손 좀 이렇게 해. 불에 가까이. 어때? 재미있어? 오늘 여행. 진짜? 피곤하지? 졸렵지 않아? 들어갈까, 얼른? 음. 아니, 뭐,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자기가 아까 졸렵다고 그냥 자겠다고 했을 때 그냥 자게 내버려 뒀어야 됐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도 이렇게 모닥불 피워놓고 같이 별도 보고 저 안에 감자도 넣어놨잖아. 저것도 까먹고. 이게 하나의 캠프의 묘미잖아. 여름에 또 불 피워놓으면은 괜히 그냥 덥기도 하고 덥기만 하고 겨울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뭔가 느낌도 좋고 우리끼리 오붓하기도 하고 그래서 꼭 해보고 싶더라고. 또 언제 오겠어 우리가. 그치? 아, 그래? 아깐 짜증났는데 잠 깨니까 재미있어? <laughs> 귀여워. 아, 잠깐만 감자가 잠깐 찔러보고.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음. 아, 좋다. 하늘 봐봐. 되게 맑아. 진짜 이쁘다. 확실히 강원도 공기하고 서울 공기하고 다른가 봐. 그치? 진짜 이쁘다. 자기야, 자기야. <laughs> 무슨 생각해? 왜 그런 생각을 해? 아니, 뭐, <laughs> 아니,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여도 왜 우리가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
무서워서? 지금 너무 행복하고 지금 너무 좋은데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으면 오히려 무서워지는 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너무 무서워? 너무 행복하고? 그치? 그런 게 있지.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으면 이게 언젠가 끝나면 어떡하지? 이게 언젠가 끝날 행복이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 무서운 게 있긴 하지. 음. 아, 그래? 그런 생각하고 있으면은 우리가 지금 엄청 행복한 거야? 자기야, 지금만 생각하자. 지금 너무 좋다며. 지금 너무 좋고, 지금 너무 행복한데, 있지도 않을 상황을, 아니면은 있어도, 나중에 있을 거여도, 지금 당장 닥쳐오지 않은 그 상황에 대해서 걱정하다가 지금의 행복을 놓치면 어떡해. 나는 우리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최대한 행복으로 채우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그 행복한 순간에, 행복으로 채워져야 되는 그 순간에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걱정하다가 불안으로 채우면은 그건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 오지도 않았고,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 대해서 물론 행복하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자. 누가 알아? 나중에 우리가 어? 응애 응애 하고 울고 있는 아기를 안고 있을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치? 아이, <laughs> 왜 울어? 자기야, 자기야, 나 봐봐. 아, 참. 일로 와봐. 어, 아, 씨. 왜 여기 캠핑장에 늘 있는 휴지가. 아이, 참. 아이, 참. 나 봐봐. 에이, 어이, 울지 마. 알았지? 좋은 것만 생각하자. 좋은 것만.
해보자, 안 돼도. 불안해하지 말고. 알았지? 나중에 우리가 끝까지 함께할 사이면 어떡해. 그러면 지금 불안해한 것들이 너무 억울해지는 거잖아. 그때 오히려 더 행복할 때 더 행복해 했어야 됐는데 왜 그 행복한 순간을 불안으로 채웠을까? 이러면서 억울한 상황이 오면 어떡해. 안 그래, 자기야? 그치? 그래. 함께 있을 때는 좋은 것만 생각하고 밝은 것만 생각하고 행복한 것만 생각하자. 알았지, 자기야? <laughs> 일로 와. 에이. <laughs> 아, 감자? 아니야, 아직 좀 더 있어야 될 거야. 별 예쁘다. 뭐, 노래? 갑자기? 아, 그러면 더 행복할 것 같아? 나 근데 노래 잘 못하는데. 아, 참. 알겠어. 기다려봐. 아, 지금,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 잠깐만 검색 좀 하고. 어, 불러 진짜? 아, 진짜로? 아, 창피해. 이러면은 행복해? 자기가 좋아? 알겠어. 자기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 뭐든 할게. <clears throat> 어, 해볼게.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laughs> 너무 멀리 가지 않을게. 그렇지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clears throat> 괜찮아? 아니, 노래 말고 <laughs> 기분. 괜찮아? 나를 활용해, 자기야. 기분 나쁠 때는 너무 화처럼 보이지 않는 선에서 나한테 짜증도 좀 내고, 우울하면은 나한테 웃겨달라고도 얘기하고, 노래 듣고 싶으면 이 정도의 저질 보컬 실력도 <laughs> 괜찮다면 노래 불러달라고 하고, 갑자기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으면 나한테 어디 가자 이렇게 얘기하고, 바로는 안 될 수도 있어도 최대한 일을 빼서 자기하고 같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너가 행복한 게 내가 행복한 거야. 나 행복하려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 미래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를 일 벌써부터 걱정하지 말고 그냥 지금만 생각하자. 알았지? <laughs> 사랑해요. 많이 많이요. <laughs> 감자? 꺼내볼까? 잠깐만. 오씨, 오씨, 오씨. 열어볼게. 아이, 다 탔네. 아씨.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아까 꺼낼걸. 아, 어떡하지? <laughs> 미안해. 어떻게, 감자 말고 딴 거 먹을래? 아니, 그 되게 크고 굵은 거 있어. 아, 여기서 말고 저 안에 침대에 가서 먹어야 돼.